안녕하십니까, 은자령입니다. 지난 10월 15일 광화문 광장에서 문화재 기능인들의 경진대회가 있었습니다. 소목을 비롯해서 대목, 쌓기, 이 그림 그리는 그런 부분까지 다 이제 일반인들 앞에서 작업을 시연 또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경진이 되는 거고요. 그런 행사를 치렀습니다. 이와 같은 시기에 기능인들의 작품전도 경복궁에서 같이 개최가 됐는데요. 저는 여기에 좌등을 출품을 했습니다. 고궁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투각 운룡문 좌등인데, 좌등 중에서는 나름 잘 만들어진 좌등입니다. 이걸 베이스로 해가지고 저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재료는 결이 좀 괜찮은 참죽을 사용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참죽은 가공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가공을 해놨을 때 색감이나 질감은 참 좋지만 가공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요. 어찌됐든 결이 좋은 참죽을 이용해서 대패와 톱을 이용해서 다 부재를 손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참죽은 이 대패질을 해서 이제 가공을 하게 되는데, 이 대패 날이 상당히 잘 갈아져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참죽은 다 뜯겨져서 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받침대라든가 기둥이라든가 또 지붕, 천판, 동자 등등 다 이렇게 이제 수작업을 했고, 살은 6mm에 이제 깊이는 한 13mm 정도로 가공을 했습니다. 등에는 이제 두 줄로 등미리를 쳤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부재가 준비가 다 됐습니다. 받침대는 만드는 과정은 뺐는데요. 삼방연기로 가공을 했습니다. 해보셨겠지만 삼방연기로 가공을 해서 쫙 달라붙게 만드는 게 그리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이제 받침은 삼방연기 맞춤을 했고, 기둥과 받침 사이에 이제 중간 연결하는 판은 연기 맞춤으로 그렇게 가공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내완대패로 바깥은 좀 둥그스럽게 그렇게 가공을 했습니다. 이 부재가 다리에 이렇게 이제 체결이 되게 되고, 이 부재 내 기퉁이에 이제 홈이 파지게 됩니다. 그 홈에 네 개의 기둥이 이제 꽂혀지는 형태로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보여지는 거는 앞에 여닫이 문에 사용될 문살, 이제 마름질이 다 끝났는데요. 그 다음에 가공이 완성된 울금입니다.
문살 가공이 끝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기둥 작업을 하는데, 기둥은 이제 전면에는 맨 아랫단에 서랍이 들어가고 측면과 후면에는 아래 두 칸, 위에 한 칸 이렇게 머름칸이 들어가게 됩니다. 머름칸에는 이제 조각을 해서 넣게 되는데요. 이 조각 부분이 사실은 시간을 좀 많이 잡아놓습니다. 맨 아래 칸에는 이제 연꽃을 반부조 형태로 조각을 했고요. 중간에는 이제 포도송이를 투각으로 조각을 했고, 맨 상단에는 운용 문양을 투각으로 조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붕에도 이제 투각으로 이렇게 조각을 문양을 집어넣고, 또 맨 위에 천판에도 두 마리의 봉황 그림을 그려서 투각으로 조각을 해서 넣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각판이 되게 많아서 여기에 소비되는 시간, 또 투자해야 되는 시간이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아직도 용문이는 아직 조각을 못한 상태인데요. 어쨌든 이 부분도 시간을 자투리 시간 조금씩 내서 차분차분 하다 보면 또 때가 되면 다 완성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조각하는 과정에서 가장 좀 이렇게 어려웠던 부분이 이제 맨 상단의 운용 문양이죠. 운용 문양이었었는데, 이 참죽이라는 나무 자체가 용의 어떤 아주 세부적인 부분, 가령 비늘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표현하기가 그렇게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시간을 두고 차분차분 해나가니까 또 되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붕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중경사각이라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데, 조립을 할 때 크램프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각이 져서. 그래서 지붕 형태에 맞는 틀을 만들어서 눌러서 고정하는 형태로 하니까 나름대로 조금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다들 좋은 기술들 갖고 계시니까 잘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머름칸인데요. 머름칸은 기둥이나 여기 이제 동자에 홈을 파고 그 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한 6mm 정도 두께의 촉을 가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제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조각 부분을 저는 먼저 칠을 좀 했습니다. 이제 옻칠을 했는데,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제 접칠의 형태로 방법으로 했는데, 한 저는 두어 번 해서 조립을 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제 칠을 해나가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데, 어쨌든 저는 그 조립하고 나서 칠하기가 어려운 부재는 먼저 칠을 몇 번 한 다음에 조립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좌우판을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조각판, 상단에 조각판을 끼우고 이렇게 이제 좌우 걸 조립한 다음에 좌우를 세워서 다시 이제 완전히 결합하는 그런 순서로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해 나가는데, 조립을 할 때 체결의 강도를 위해서 이제 목공용 풀을 사용합니다. 사용하는데, 저는 이제 옻칠을 염두에 두고 작업을 했는데, 옻칠을 하게 되면 옻칠의 테라핀 성분이 이 본드를 녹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풀을 최소한 좀 작게 안쪽에만 좀 살짝 묻히는 정도로 사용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지금 이제 문인데요. 문은 아래 조각판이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울거미로 해서 일반적인 문 만드는 형태로 이렇게 조립이 됩니다. 조립이 되는데, 문은 전면에 여닫아야 되니까 이 수평이나 수직이나 이런 부분들이 정확히 좀 맞아져야 되고, 이번에는 이제 문살의 연계 부분을 제여 맞춤으로 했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따녀 맞춤으로 했었는데, 제여를 하다 보니까 훨씬 시간도 많이 걸리고, 물론 이제 체결력은 뭐 제여가 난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찌됐든 제여 맞춤을 해서 문도 완성을 해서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문의 조립이 끝났습니다. 문은 여닫아야 되고 또 정면에서 보여지기 때문에 평이라든가 또 체결이 좀 강하게 돼야 되고, 문살들의 어떤 그 이어지는 부분들이 좀 깔끔하게 돼야 되는 그런 가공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문을 열면 초가 꽂혀지는 부분하고 밑에 이제 다리 부분하고 경계가 되는 부분에 판이 들어가는데, 이 판에 이제 양초가 이제 꽂히는 거죠. 양초를 꽂는 장식물이 설치가 되고, 여기에 저는 이제 연꽃 문양을 새겨 넣었습니다. 이 좌등 자체가 주로 이제 궁궐이나 뭐 사대부에서 주로 쓰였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걸 의미하는 9개의 연꽃잎으로 디자인을 해가지고 그걸 이제 반부조 형태로 그렇게 해서 조각을 새겨 넣었습니다. 자, 판에 연꽃 문양을 반부조로 조각을 한 상태입니다. 또 안 한 것보다 평판으로 집어넣는 것보다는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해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내부 판의 조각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다음은 전체적으로 이제 뭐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본체 조립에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좌우 조립했던 거를 완전히 연결시키고, 그다음에 머름칸이나 내부의 조각판이나 다 제자리에 넣어서 완전히 체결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중간이 되는 거죠. 위에 지붕 부분, 밑에 받침대 부분이 이제 붙여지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중간 몸체죠. 몸체 조립이 끝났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이제 전면인데, 전면에는 이제 문이 들어가니까 조각판이 한 개 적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문에 조각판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좌우 뒤하고 문에 들어가는 문살의 간격이나 크기가 좀 다르다는 거 꼭 좀 명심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본체가 끝나면 이제 본체 기둥에 나와 있는 촉 부분들을 이용해서 밑에 쪽으로는 이제 받침대, 위에는 지붕을 체결하게 됩니다. 지붕 부분은 그냥 풀칠만 해서 붙이고 일반적으로는 거의 다 못을 박는 형태로 하는데, 저는 목심을 넣습니다. 이 못을 박아서 체결하는 것보다는 목심이 낫겠다 싶어서 목심을 넣어서 좀 더 강도를 좀 강하게 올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지붕도 체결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문 하단에 들어가는 서랍입니다. 서랍은 이제 반특 주먹장으로 해서 이제 이 서랍의 앞부분도 물론 이제 반부조 형태의 조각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하단판은 그 다음에 서랍의 양옆 뒤쪽은 오동나무로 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조립이 이제 끝났습니다. 끝나면 경첩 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석으로 만든 장식을 다 설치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지금 보여지는 상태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물론 이제 옷칠을 하고 이런 과정들은 사실은 뭐 어떻게 찍어 놓지 않아서 보여드리지 못하고, 생각보다 여러 차례 이 작업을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